오늘도 아침 예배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함께 예배하기 원합니다. 사도신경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시편 23편입니다. 시편 23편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시편 23편의 말씀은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힘들 때 의지했던 말씀이고 또한 지금도 많은 이들이 외우고 묵상하고 힘들 때마다 기억해내고 다시 한번 회복을 얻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도 함께 나눔으로 인해서 어려움에서 다시 한번 일어나고 회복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1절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시편 23편의 주제입니다. 부족함이 없다는 고백이죠. 살아보니 나는 작은 것에 갈등하고 조마조마해하고 살았는데 사실 되돌아보니 모든 것이 은혜였고 부족함이 없었다는 고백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이 고백이 나오기까지 참 어려운 과정도 있었을 것입니다. 원수의 목전에 다가가기도 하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가기도 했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고백은 정말 대단한 고백일 수밖에 없는 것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나 이런 목동들에게 그 목동들이 사는 곳에 가면 모여서 함께 쉬는 시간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목자도 있고 저 목자도 있고 목자들이 모여서 쉬면 이 양들이 섞여서 쉰다고 해요. 그 양들이 섞여서 쉬는데 먼저 어떤 목자가 가야 되면 벌떡 일어나서 가자 이렇게 외칩니다. 그러면 그 목자의 양만 섞여 있는데도 타닥타닥 일어나서 간답니다. 다음 목자도 가자 하면 또 그 목자의 양만 가고. 그러니까 찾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여호와가 나의 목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만 바라보고 난 다른 것은 보지 않겠다는 고백이며, 그리고 그 안에서 부족함을 느끼지 못한다는 굳건한 믿음의 고백인 거죠. 그래서 우리도 고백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만 바라보고 거기서 부족함이 없음을 믿고 나아갑니다. 이 고백이 우리에게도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쉬게 하시고 먹게 하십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우리는 쉼을 얻는 걸로 생각하지만 사실 쉼을 믿는 자에게만 이것이 가능한 겁니다. 어거스틴은 행복한 삶에 이런 문장을 씁니다. 참된 행복이란 진리 안에서 쉬는 것입니다. 그것은 곧 진리이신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사람들이 진리 안에서 기뻐하지 못합니까? 왜 쉬지 못합니까? 사람들이 자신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진리는 희미하게 기억하고 불행하게 하는 여러 잡무에는 너무 관심을 둬서 후자의 힘이 전자의 힘보다 너무 크게 작동해서 그러는 것입니다. 진리는 희미하게 기억하고 잡무는 명확하게 기억해서 하나님 앞에서 쉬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푸른 풀밭에 누이시기를 눕게 만들어 주시기를 원하지만 눕는 게 믿음의 실력인데 눕지 못하는 거죠. 벌떡벌떡 일어나서 자꾸 어디 가는 겁니다. 이 행복의 한 삶이라는 책에서 마무리를 자신의 어머니의 말로 마무리를 하는데, 어거스틴은 어머니가 이 행복한 삶이라는 책은 철학, 종교인, 그리고 가족들과 토론한 내용을 적어놓은 책인데 마무리가 어머니의 말인 거예요. 그런데 어떤 말을 하냐면 살아보니 불행은 지혜의 부족이다 이렇게 말해요.
이 책에서 지식과 지혜라는 말이 등장하는데 지식은 피조물에 대해 아는 것이고 지혜는 조물주에 대해 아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머니가 하는 말은 피조물에 대해 아는 것에 집중해서 조물주에 대해서 알고자 하지 아니하니 우리는 쉴 수 없고 불행에 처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다가가서 그냥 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쉼은 믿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쉬게 하시고 나를 살게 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믿으며 나아가야 쉴 수 있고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것이죠. 세 번째입니다. 4절 5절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아멘. 믿음은 선물이면서 동시에 겨자씨 같은 것이어서 우리가 그 자라나는 것을 함께 체험하고 경험해야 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23편의 믿음의 결정적 요소는 내가 믿음을 휘두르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 피했음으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원수를 멸절시키시는 하나님의 지팡이와 막대기, 떨고 있는 우리에게 따뜻한 밥상을 차려주시는 그 힘든 과정에서 일상을 다시 가져와 주시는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23편이 고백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께 가서 쉬는 다짐의 수준에서 나오는 고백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께 가서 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가서 사는 것이죠. 믿음이 단순히 겨자씨로서 주어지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닌 그 겨자씨가 자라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열매를 보는 것이죠. 믿음을 단순히 주어진 것이고 그것으로 살아가겠다고 하는 것은 정말 위험하고 한편으로는 미련한 생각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유혹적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거스틴은 이 질문에 이렇게 답합니다. 믿음은 주어지는 것이라는 그 질문을 받는데 이렇게 답해요. 믿음이 선천적이라는 것은 야곱과 에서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태어나기도 전에 야곱을 사랑하기로 작정하는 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반전의 하나님을 믿기까지 우리는 매일매일 다짐을 하고 믿음의 도전을 해야 합니다.
믿음은 우리가 주어진 것도 있겠지만 그것을 키워가고 하나님께 피하는 연습을 해야 되고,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죠. 말씀을 묵상하고 이 말씀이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말씀을 자주 보도록, 그리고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는 힘을 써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가서 쉬는 결심이 아닌 살겠다는 결심을 할 수 있는 시간으로 오늘 우리는 신앙 고백을 해야 됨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6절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니 내가 그 집에 들어가 영원히 살겠다는 고백입니다. 우리가 힘들 때만 잠시 가서 쉬겠다는 고백이 아닌, 힘들 때 하나님 앞에서 쉬기 위해서는 내가 그 집에 들어가 살아야 됨을 고백해야 됩니다. 그 집에 들어가 살아야 내가 힘들 때 쉴 수 있습니다. 푸른 초장에 쉬고 있는데 하나님이 눕혀주시고 하나님이 목자 되셔야 우리가 편하게 쉬는 것이지, 눕기만 했고 주변에 아무도 없으면 그건 공포영화입니다. 우리가 누워서 잘 쉬기 위해서는 우리의 목자이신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오늘 하나님과의 동거를 해내기 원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쉬고 하나님 안에서 힘을 얻고 다시 한번 일어나는 그 일이 오늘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새로움을 행하시는 하나님, 그것을 기대하면 내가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하나님, 힘들 때만 잠깐 쉬러 가는 것이 아닌 내가 그곳에 거하기 원합니다. 주의 인자하심과 선하심이 영원히 우리를 떠나지 않을 것이니 우리가 그것을 믿으며 하나님의 집에 들어가 영원히 살 것을 고백합니다. 그 안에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힘드신 분이 있다면, 위로가 필요하신 분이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을 함께 소리내어 읽어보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한번 세워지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